모의 주행을 시작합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 2km 앞 1원 터널에서 양재 IC, 개포 IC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1km 앞 1원 터널에서 양재 IC, 개포 IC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500m 앞 1원 터널에서 양재 IC, 개포 IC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 2km 앞 양재 IC에서 우측으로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. 1km 앞 양재 IC에서 우측으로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. 500m 앞 양재 IC에서 우측 부산, 대전 방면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만남의 광장 휴게소입니다.
여기는 대한민국의 심장, 경기도입니다. 1km 앞 100km 구간입니다. 500m 앞 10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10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서 커브에 주의하세요. 여기는 성남시입니다. 2km 앞 서울 톨게이트입니다. 1km 앞 서울 톨게이트입니다. 500m 앞 서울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서울 톨게이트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
2km 앞 신갈 JC에서 우측으로 영동고속도로 진입입니다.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. 1km 앞 신갈 JC에서 우측 원주 마성 방면입니다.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. 500m 앞 신갈 JC에서 우측 원주 마성 방면입니다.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 1km 앞 100km 구간입니다. 500m 앞 100km 구간입니다. 300m 앞 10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100km 구간입니다. 2km 앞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
1km 앞에서 우측 마성 에버랜드 방면입니다. 500m 앞에서 우측 마성 에버랜드 방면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1km 앞 마성 IC에서 마성 에버랜드 방면으로 우측 출구입니다. 500m 앞 마성 IC에서 마성 에버랜드 방면으로 우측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500m 앞 마성 톨게이트입니다. 통행요금은 1,900원입니다. 잠시 후 마성 톨게이트입니다. 통행요금은 1,900원입니다. 전방에서 커브에 주의하세요. 2km 앞 로터리에서 정문 방면으로 좌측 10시 방향입니다. 전방에서 40km 이하로 서행하십시오. 500m 앞 로터리에서 정문 방면으로 좌측 10시 방향입니다. 300m 앞 로터리에서 정문 방면으로 좌측 10시 방향입니다. 1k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
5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